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스타티비 공스타입니다. 지금 공스타가 낮방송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그 치과 신경치료 어제가 아니고 며칠 전부터 계속 좀 아파가지고 치과에 다니고 있었거든요. 아 근데 좀 많이 좀 통증이 좀 아프네요. 약도 먹고 했는데도. 그래가지고 아 아픈 거는 좀 며칠 전부터 아프긴 아팠는데 좀 심하네요. 아픈 게요. 그래 얼음 대고 뭐 이렇게 소금물 입에 넣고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아 그래 지금 낮방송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몸도 조금 안 좋고, 예. 그래서 일단 저녁에 아홉 시에 찾아뵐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여러분과 약속을 했는데 주말에 낮에 약, 낮방송 하는 거를 약속이 돼 있는데 사정상 못하게 된다는 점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조금 회복을 해서, 아씨, 뭐 얼굴처럼 껍데기도 벗겨지고, 아, 아 그렇습니다. 예, 지금 진통제 먹고 이렇게 있어가지고 참고 방송하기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좀, 좀 잠 한숨 푹 자고 저녁에 찾아뵙겠습니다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